네, 이번 메뉴는요, 그 습입니다. 그래서 스리나가시라고 하는데 약간 탁하게 어, 농도가 있는 습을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단호박 스리나가시입니다. 그래서 단호박을 습을 해서 기본 다시마 육수 플러스 크림 하고 그 위에다가 가지를 튀긴 다음에 올려줄 겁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호박이 있으면 반으로 갈라 주시고요. 반으로 갈른 단호박을 안에 이렇게 심이 있죠? 자, 이렇게 안에 내용물을 파줍니다. 이렇게 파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필러 있으시죠? 그래서 필러를 이용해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렇게 필러를 이용해서 벗겨주셔도 되고요. 파란 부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칼로 까주셔도 돼요. 그거는 편하게 작업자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단호박을 한번 쪄도 되고 삶아주어도 됩니다. 근데 삶아주실 때는 수분을 그래도 최대한 삶은 후에 빼주시는 게 맞고요. 덩어리가 크면 물에 들어갔을 때 잘 익질 않겠죠? 커팅한 다음에 얇게 썰어주시면 조금 더 빨리 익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단호박은 이렇게 넣어서 완전히 익을수록 삶아줄 겁니다. 자, 그리고 가지를 튀겨줘야 되는데요. 자, 가지가 껍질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껍질을 벗기는 방법이 있는데요. 보통 필러를 이용해서, 필러를 이용해서 벗겨도 되지만 그 외에 기름에 튀겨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칼집을 이런 식으로 내줍니다.
칼집을 이렇게 내준 다음에 기름 오른 튀김에다가 살짝 넣어서 얘를 튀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튀겨주시고요. 단호박이 거의 다 익어서 단호박은 걸러낼 겁니다. 얘는 이제 한번 믹서기에다 갈아줄 거고요. 이렇게 걸러냈습니다. 가지는 어느 정도까지 튀기면 되냐면요, 얘가 약간 쪼그라들 때까지, 그래서 겉에 단단한 껍질을 벗겨내는 겁니다. 자, 충분히 튀겨져야 껍질이 다 벗겨지고요. 안에가 이렇게 눌러질 정도가 된다면 다 튀겨진 겁니다. 튀긴 상태에서 찬물에다가 담가주면 얘를 좀 식힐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요. 자, 보통 보면 저희가 몰드라고도 부르고 가다라고도 부릅니다. 요런 형태의 틀을, 모양 틀을 잘 쓰는데요. 저도 이용을 많이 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셰프들이 원하는 야채에다가 몰드, 가다를 놓고 눌러주시면 이 모양 틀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는 게 좋고요. 준비가 된 거를 물에다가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가지는 이제 다 식었으면 키친타월에 물기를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물기를 제거 후에 껍질을 이렇게, 자, 보시는 것과 같이 껍질을 이렇게 벗기면 제가 아까 칼집을 넣은 결대로 껍질이 벗겨지게 돼 있습니다.
가지는 밑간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가지 자체의 그 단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무방합니다. 가지는 이렇게 껍질을 제거를 했고요. 한번 다시 수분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준비된 단호박, 크림, 준비된 다시마 육수를 이용해서 스리나가시를 만들 거고요. 준비된 블렌더 커터기에다가 얘네를 갈아줄 겁니다. 일단 단호박을 먼저 넣고요. 크림과 육수의 비율은 한 이 대 일 정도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습이 농도가 나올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크림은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단호박을 갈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호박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갈았고요. 이제 요거를 한번 더 곱게 채반에다가 내려주시는 게 좋고요. 입자가 안 갈린 호-, 단호박이 있으면 입에 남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채반에다가 한번 더 내려주시면 곱고 부드럽게 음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채반을 사용을 하시면요, 항상 이렇게 뒤쪽에 남아있는 재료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다 이렇게 걸러주시면 준비를 할 수 있고요. 이제 서비스를 하기 전에 여분의 냄비에다가 끓여서 뜨겁게 내주는 요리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간을, 기본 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소금을 살짝만 넣어주고 크림을 조금만 더 넣어서 농도를 조금 부드럽게 하겠습니다.
기본 농도는 끓기 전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면 농도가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크림 넣어주었고 다시마 육수 조금 더 넣어주어서 농도를 맞췄습니다. 얘를 이제 한번 끓일 겁니다. 냄비에 넣어서 끓일 때는요, 바닥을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잘 저어 주셔야 얘가 누르지 않고 준비가 됩니다. 크림이 완성이 되는 동안 가지를 준비를 할 건데요. 옆 표면은 이렇게 기름에 튀겨지면서 탔기 때문에 잘라버리고요. 가운데를 이렇게 갈라주시면 가지의 부드러운 속살이 나오죠. 자, 단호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돼서 냄비에 이렇게 보통 칠 부에서 팔 부까지 담아 주시고요. 이렇게 완성된 크림에 가지를 한 삼 등분 정도 준비를 해서 올려줄 겁니다. 양 끝은 절단을 해서 음식이 깔끔하게 나올 수 있게 준비를 하고요. 준비를 하고 아까 썰어 놓은 단풍잎을 받쳐서 올려줄 겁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연어알이에요. 그래서 연어알을 위에다가 세 알 정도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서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이제 파슬리 가루. 그래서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면 단호박 스리나가시가 준비가 완성이 됐습니다.